회장님, 첫 인사 말씀 듣겠습니다. 예.
네, 반갑습니다. 예, 좀 있으면 새해가 어, 빛이 날 텐데 예, 오늘 이렇게 새해 이벤트 행사에 어, 많이 나오셔서 감사합니다. 어제 제가 몇 개에서 댓글을 봤는데 많지는 않더라고요. 어, 어, 그게 한 세 배, 네 배 오신 것 같아요. 일단 올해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어, 건강하고 어, 희망찬 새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나오신 분들은 이벤트 행사 이제 저거 성공했는 겁니다. 성공하시고 안 하시고는
오, 튀어야겠다.
개인 자유. 여기 안 와, 사진 안 나오신 분들은 개인적으로 올리셔야 됩니다.
아, 맞아.
얘 자동이네.
어머. 어서 오세요. 누- 누구신가? 얼른 사진. 아, 우리 아, 맞네.
아, 먹을 복 있다, 형님. 먹을 복 있다.
얼굴 나오도록.
네. 아, 뭐, 모닝 전화.
아하.
하나씩 하나씩.
재밌다.
저기도 남아있다, 저기 남아있다. 엄마야, 안 찍었다. 좀 될 텐데.
차 라이트를 켜야겠다, 그지?
나와요. 요즘 카메라는 다 나와요. 어두워도.
그래요. 그냥 해도 돼요. 그냥 하면 안 돼.
화이팅!
우리 시간 되는데.
그러면 해 뜨겠지 뭐.
자, 그냥 달리죠. 자, 경력이 원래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 새해 포부 한 말씀 부탁해요.
뭐 이십육 년이라고 해서 뭐 너무 들뜨지 말고 항상 건강하게
음.
생활하는 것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음, 그래요. 원래 어, 좋은 한 해 되기를 기대할게요.
네.
자, 달리세요.
예.
자, 해보시고. 자, 자, 이제 여기 사진 사진 보시고 얼굴 노출시네요.
멋지다!
하나, 둘, 셋. 예, 새해 복을 받으시고. 좋습니다. 호호. 와. 콘인가? 화이팅! 새해 복 더블로 많이 받으세요.
Thank you.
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아, 너무 보기 좋아요.
네.
자, 새해 복 받으세요. 구마클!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예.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 새해 복 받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구마클 화이팅!
네.
네.
돌다가 안 보이는 거야, 사람들이. 그래서 아, 그래서 도셨다고요?
음.
그래, 한참 돌다가.
박판안주 대단하십니다. 아.
네.
화이팅!
복 많이 받으세요. 복 많이 받으세요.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받으세요.
친구 회장님 알죠? 이제 나가네.
해 떴네. 멋지다. 이천이십육 년 새해 첫 해가 떴습니다. 자, 형님, 저 새해 첫 해 태양 에너지를 우리가 만끽하죠.
어, 그래.
형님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어, 복 많이 받고.
사업 번창하십시오.
원래 이제 술 좀 줄어야 된다.
아, 적당히 마시면 되죠, 뭐. 늘 건강하십시오. 와, 아, 그, 전임 회장님 view가 멋진데요. 서강을 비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지난 한 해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덕분에.
네.
많이 먹어.